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추석 마지막 날인데요. 명절 마지막 날이죠. 잘 보내셨나요? 금융시장은 미국과 중국의 악재가 터져서 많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오늘 종목 분석에 대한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한번 주식에 대해서 심도 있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요. 제가 이십삼 년 차 주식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십삼 년 전부터 과거를 보고 분석을 해보고 지금까지 내가 했던 투자법이 맞았는지, 과연 성공 투자법은 있는지 생각을 많이 해봤고요. 제 결론은 성공 투자법은 있다. 그러나 쉽진 않다. 분명히 성공 투자법은 있다. 저처럼 이십삼 년을 거치면서 세 번을 망하면서까지 배울 필요는 있겠나. 제가 그 노하우를, 실패하지 않는 노하우를 알려주는 게 먼저 아니겠나 하고서요. 멘탈 관리차 오늘 방송을 합니다. 이십삼 년 투자하면서 느낀 점을 솔직한 마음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나도 성공하고 싶다. 지금 보이는 도표는 대한민국 종합주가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있는 거고요. 제가 이십삼 년의 역사를 보니 저는 다 기억이 납니다. 왜냐면 이십삼 년 동안 꿋꿋이 싸우고 이겨내고 망하기도 하고 돈도 많이 벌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 가지 사건이 가장 생각이 나서 그 위기가 왔을 때, 위기가 왔을 때 어땠는지 한번 추적을 해봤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지금 이, 이, 이거죠. 이때 뭐가 있었냐? 국가부도 아이엠에프라는 게 터졌습니다. 제가 이때 이십 대였죠. 종합주가는 이백칠십칠 포인트. 제가 운 좋게 대우증권의 정기기사로 입사를 했는데요. 주시장이 팔이 날리더라고요. 그리고 와, 막 다들 인상 쓰고 다니고 분위기 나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와, 이게 뭘까. 그래서 이백칠십칠까지 제가 시장을 봤고요. 그땐 주에 주자도 몰랐죠. 근데 한 오백 정도 가다가 턴을 하는 거예요. 요때. 그래서 저는 요때부터 투자를 했고요. 제 기억으로는 여기서 이천오백을 투자해서 한 오천만 원을 이천오백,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죠. 이렇게 삼, 사 년을 합니다. 그러나 제가 삼, 사 년을 서울대 갈 정도로 공부를 했는데요. 실제 투자를 하니 뭐가 <laughs> 뭔지도 모르겠고 그냥 사는 겁니다. 그냥. 그냥 사고 뭐가 바닥인지 어떤 게 좋은 건지 참 지금 생각하면 주린이들 입장하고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때 저는 뭣도 몰랐습니다. 그냥 어떻게 사다가 상한가도 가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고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주식의 주를 몰랐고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고 어떤 기업에 투자를 하는지 몰랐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유튜브라는 것도 나오고 주식 책도 많이 나왔잖아요. 그때는 주식하면 다 망한다, 주식하면 이상한 사람, 뭐 주식하는 사람도 별로 없었습니다. 제가, 제가 운 좋게 대우증권에 입사를 해서, 물론 뭐 펀드매니저로 일한 건 아니고 정기기사로 입사를 했는데요. 거기서 운 좋게 주식을 접하게 됐죠. 그러니까 제 세대에 되게 빠르게 주식을 접한 거죠. 그리고 제가 이런 거에 적성이 맞았나 봅니다. 그냥 한 게 아니고요. 처음부터 책을 찾아서 공부하고 실전 투자도 계속 하고요. 그러면서 제가 한 삼 년 공부하니까 아, 주식이 이런 거구나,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구나. 그때부터 천 퍼센트짜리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아마 요때 제가 조선주를 사서 천이백 퍼센트를 터뜨립니다. 그래서 한 이십억 벌었죠. 그때 이십억이면요 엄청난 큰 돈입니다. 아마 강남의 아파트가 삼십 평대가 비싸봤자 삼억에서 한 오억 정도 됐는데, 제가 울산에서 주식으로 오천만 원 갖고 이십억을 벌었으니까 엄청난 큰 돈을 버는 거죠. 저는 그때 천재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또 사태가 이뤄집니다. 이 위기죠. 삼 대 사건의 두 번째 사건, 미국 금융위기, 서브 모기지로. 저는 이때 큰 돈을 벌다가 뭐 이십억에 십억이 내려오니까 제가 너무 좀 흥분을 하고 컨트롤을 못하고 위기라는 거를 전혀 감지를 못하고 대출을 받아서 더 삽니다. 지금으로 봐서는 되게 한심한 태도였죠. 위기관리를 했어야 되는데 위기관리를 못하고 반대로 대출을 받아서 더 사고, 그래서 이십억이 마지막에 처리하는데 한 일억 오천 정도 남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천십사 년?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한 오 년 전, 육 년 전에 뭐 전체적인 시장의 약재보다는 제가 부도나는 기업을 사, 사가지고요. 에스티에스 사가지고 여기서 쫄딱 망합니다. 그래서 다시 이천만 원 갖고 시작을 했는데요. 아, 이제는 좀 우량주로 좋은 주식으로 세상을 보면서 미래를 보면서 투자를 하자. 그러고서 쭉 좋았지요.
여기서 오억 되고 육억 되고 계속 수익이 납니다. 그리고 작년에 큰 위기죠. 코로나 위기. 이때 어휴, 엄청나게 잃었습니다. 오억에서 뭐 이억까지 내려갔나요? 한 삼억 정도 날라갔었죠. 그러나 코로나 위기는 특이한 점은 이렇게 천이백, 천사백오십까지 빠졌지만 바로 일 년 만에 회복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작년에 많은 돈을 벌었죠. 한 십이억 정도 벌었습니다. 작년에 십이억 정도 벌고요. 지금은 이 단계인데 큰 돈이, 큰 자본으로 지금 한 팔억 정도 벌고 있죠. 대한민국 종합주가를 이렇게 크게 펼쳐보고 역사를 보면 제가 느끼는 점은 그겁니다. 위기는 분명히 올 수는 있으나 그 시간은 의외로 짧았어요. 일 년 만에 다시 거의 회복을 했죠. 이때도 일 년 만에 회복을 했죠. 이때도 일 년 만에 회복을 했습니다. 코로나는 그해 회복을 했고요. 이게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우상향으로 가고 있고 악재에 따라 하락은 있지만 버티기만 하면 결국 승리를 한다는 겁니다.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 아무리 악재가 나와도 너무 공포에 빠지지 마십시오. 결국엔 상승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이유를 자료를 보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공포, 공포를 이겨라. 공포를 이겨내려면 주식의 습성과 주식의 미래, 어떻게 어떻게 갈 거다. 아까 본 차트에 본 것처럼 일 년 안에 악재가 있어서 급락을 할 수 있지만 그 악재가 급락을 해도 일 년 안에 회복을 하는 걸 봤습니다. 그러니 잘 보시면 우리가 일 년 동안 악재가 왔을 때 버티면 되고요. 현금이 있으면 그게 기회라 하고 쏟아부으면 됩니다. 그런데 주식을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현금이 별로 없죠. 그러니까 미래를 준비하고 현금을 또 확보하는 전략도 괜찮아 보입니다. 명절 휴무 때 중국 헝다 그룹이 부두술이 떴습니다. 이거를 모기지론 사태, 미국의 모기지론 사태, 이천팔 년도에 있었던 모기지론 사태하고 비유하는 분들도 있는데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제가 모기지론 사태로 이십억에서 일억까지 내려왔지 않습니까? 그때, 그때는 내가 너무 그 시장을 못 봤고 젊, 젊었고 그 위기를 너무 우습게 봤는데 지금 내가 경험으로 보면 헝다 그룹과 미국 모기지론 사태를 비교하기에는 규모가 너무 작습니다. 미국 헝다 그룹이 대단한 그룹도 아니고요. 그냥 그리고 또 미국 금융위기 때는 모기지론이 전체 금융시장을 무너뜨리고 우리나라 금융시장에 있는 은행들이 제가 알기로 모기지론에 투자를 많이 했답니다. 그러니까 연동될 수밖에 없었던 분위기고요. 그, 그래 봐야 미국 금융위기도 일 년 안에 회복을 했습니다. 그때는 종합주가가 팔백구십까지 하락을 했죠. 뭐 오백까지 가니 난리 났었습니다, 그때. 응? 하지만 구백 선에서 다시 반등을 해서 성공, 저기 턴을 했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에 실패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공포에 다 팔고 다 도망가 버렸거든요. 끝까지 지킨 사람이 지금까지 성공을 하고 있는 거죠. 물론 저도 어느 정도 실패를 했지만 다시 포기하지 않고 계속 했죠. 한국 종합주가는 우상향으로 진행 중입니다. 제가 보는 시장은 십 년 안에 종합주가는 만선을 갈 겁니다. 그 이유는 제가 삼십 대 때 공부한 때 그때도 내 육십까지는 만선을 갈 거라고 예측을 했거든요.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제가 이제 오십한 세 구 년 안에 우리나라 종합주가가 만선을 간다고 예측을 합니다. 제가 삼십 대도 그 가치관이 있었는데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은 삼천 조금 넘었죠? 그리고 얼마 안에 뭐 삼 년 뒤, 사 년 뒤 오천 선에 갈 겁니다. 그 이유는 수급이 좋기 때문이 그렇습니다. 미국 주식의 역사를 보면 미국의 퇴직연금 사백일 케이라는 제도가 생겼습니다. 사백일 케이는 미국 국민들의 노후를 보장해주고 퇴직연금으로 주식 투자를 한 건데요. 오십 퍼센트 이상 투자를 했고 초반엔 투자를 많이 안 했지만 미국 국민들은 주식시장이 미래를 보고 동의를 했습니다. 동의가 아니죠. 그때 강제로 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미국 국민들의 노후를 걱정하고 강제로 사백일 케이를 통과시켰죠. 정치적으로 한 거죠. 그러나 우리나라는 지금 어떻습니까? 국민연금도 해외로 나가려고 하고 있고 주식, 우리나라의 퇴직연금은 주식 비중이 삼 퍼센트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하진 않습니다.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아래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치가 바뀌고 지금 여당과 야당이 있지 않습니까? 언젠가 제대로 된 금융을 아는 정부가 들어서면은 퇴직연금을 오십 퍼센트 이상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국민들이 노후가 됐을 때, 응? 국가가 책임지지도 않고 우리의 힘으로 노후가 안정되게 돌아가는 시대가 와야 되는 겁니다. 그게 원리고요. 그래야 되는 게 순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저는 제가 육십 전까지 만선이 간다고 제가 장담합니다.
우리나라 연금은 오십 퍼센트까지 투자를 해야 된다고 저는 보고요. 이거는 국가가 만들어줘야 됩니다. 미국도 퇴직연금이라는 제도를 국가가 수-, 싱크머리들이 만들어갖고 그 제도를 만들었거든요. 그러면서 미국 시장이 커지고, 그러면서 애플이 나오고 지금 테슬라 나오고, 그리고 국민들은 퇴직금을 주식에 투자해서 노후에 돈 걱정 없이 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만선을 간다는 또 긍정적인 분위기는 뭐냐? 제가 또 더 확신을 갖는 건 뭐냐? 부동산에서 주식으로 이동 중인 거를 저는 감지했습니다. 그게 코로나 때문에 그렇습니다. 코로나가 국민들을 주식장으로 빨리 들어오게끔 한 거죠. 지금 물론 지금 삼천이백 선인가요? 삼천에서 왔다 갔다 하지만 동학개미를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십삼 년 동안 하면서 이런 시장은 처음 봤습니다. 동학개미의 힘을 저는 믿습니다. 동학개미의 그 자금력과 힘을 저는 믿고요. 이게 동학개미가 이렇게 들어올 줄은 전 예측을 못했지만 동학개미의 힘이 만선을 우리가 육십, 제가 십 년 안에 만선을 가는 거를 예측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중국의 헝다, 뭐 미국의 그 다우 조금 빠진 거, 걔들 엄청 갔습니다. 거기서 조금 빠진 거, 그런 거에 우리가 쫄아야 되나요? 공포에 빠져야 되나요? 아닙니다. 지금은 기회라 봐야 됩니다. 만약에 하락했을 때 부동산에서 팔고 파세요. 아니면 열심히 현업에 다니면서 근금 절약해서 주식을 사 모으세요. 그러면 육십 세에 은퇴할 때 여러분들은 부자가 돼 있을 겁니다. 제가 거기에 리더가 되고 싶고요. 제가 먼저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제 구독자가 지금 육백 명 좀 넘었는데요. 육백 명이 전 가족이라 생각을 합니다. 저를 믿고, 뭐 저를 다 믿으면 안 되겠지만 제 노하우, 제가 이십사 년 한 노하우, 그리고 제가 지금 솔직하게 성공하는 모습, 그런 걸 보여주다 보면 조그만 힘이지만 국가에 이바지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주식 투자는 참 긍정적이고 좋은 투자 문화입니다. 주식을 하여야 나라가 부강해지는 거고요. 나라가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조그마한 경험과 노하우지만 이리이리 하면 성공한다, 성공할 수 있다, 이런 거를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책임감을 가지고 유튜브를 찍고 있는 거죠.
주식투자법 세 가지만 해보자. 제가 이십삼 년 하면서 과연 성공투자법이 있을까? 과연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딱 세 가지가 생각이 났습니다. 진짜 세 가지만 해보세요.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그 세 가지 투자법이 과연 뭐냐? 미래에 투자하십시오. 미래에 투자하라. 그 뭔가 뭐냐? 예, 미래의 전망이 좋고 성장할 수 있는 섹터에 투자를 하면 백전백승입니다. 예로 전기차 이차전지, 물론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자율주행차 이쪽 분야 부품이 있죠. 엘지전자 같은 것도 있고 엘지이노텍도 있고요. 또 중소기업도 많겠죠. 그리고 수소에너지, 수소가 변하고 있습니다. 큰 세상의 변화에 투자를 해야 제일 안전하고요, 제일 큰 수익을 줍니다. 전기차는 이미 갔지만 아직 전기차는 오 퍼센트의 시장밖에 장악을 못했습니다. 아직 먹을 게 많다는 얘기죠. 그리고 자율주행차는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자율주행차는 삼 퍼센트 시장. 아직 백 퍼센트를 채우려면 십 년을 더 투자를 해야 됩니다. 수소에너지 시작도 안 했죠. 물론 주식은 수소는 소문이 좀 많이 나가지고 많이 갔습니다. 하지만 저점에 매수를 한다면 수소에너지도 십 년 동안 갈 겁니다. 그리고 또 뭐 있느냐? 우주항공. 우주항공. 우주항공은 앞으로 십 년 동안 급성장을 할 겁니다. 우주항공에 뭐가 있죠? 세이트렐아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시스템, 이런 식으로 미래에 투자를 하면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저가 분할 매수를 하는 게 좋겠죠. 그거는 자잘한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미래에 투자를 하라. 미래를 봐라. 세 가지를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미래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찾으십시오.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면 성공을 한다. 첫 가지. 두 번째, 버텨야 한다. 지금처럼 뭐 중국의 약재, 다우가 빠지고 급락을 하고 코로나 발생하고 이런 게 계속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됐나요? 일 년 안에 다시 회복을 하고 더 성장을 했죠. 그럼 결론은 미래에 투자를 하고 악재가 오고 삼십 퍼센트가 손해를 봐도 오십 퍼센트가 반토막이 나도 버텨야 된다는 겁니다. 참고로 저는 제가 그렇게 센스가 부족한지 미래는 잘 봤습니다. 하지만 돌발악재 때문에 거의 다 투자한 게 대번에 성공한 것도 몇 번 있지만 큰 돈을 버는 거는 삼십 퍼센트 이상 손해를 보고 버티고 버텨서 성공을 했습니다.
저가 분할 매수 삼억이, 제가 계속 강조하는 말이죠. 저가 분할 매수, 좋은 주식을, 미래가 좋은 주식을 사모아라. 그리고 하락을 즐겨라. 이 하락을 즐겨라는 뭔, 무슨 뜻이냐면 언젠가 갈 건데 싸게 사니 좋지 않냐. 그리고 주식수에 욕심을 내십시오. 그리고 제 노하우인데 버텨야 한다. 그냥 버텨야 돼. 되게 힘듭니다. 막상 투자를 해놓고 일억이 날아가고 몇 천이 날아가고 몇백이 날아가면 괴롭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시세 차익의 욕심을 버리고요. 좋은 주식은 배당을 많이 줍니다. 배당 수익에 욕심을 가져라. 배당이 매년 매년 늘어나는 종목에 투자를 하면, 성장주에 투자를 하면 버틸만 합니다. 그래서 배당 수익에 욕심을 가져라, 이 얘기고요. 그리고 세 번째 뭐냐면 과도한 레버리지 한 방에 무너진다. 제가 삼십 대 때 이십억 있을 때 무너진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레버리지를 욕심내고 너무 써서 그렇습니다. 레버리지를 안 쓰는 게 좋고요. 혹시나 쓰면 적당히 쓰, 쓰십시오. 버텨야 되는데 레버리지가 너무 많다면 결국 무너집니다. 이 세 가지만 지키시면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저도 공포가 오면 무섭고요. 빠지면 짜증이 나고, 그리고 아, 나 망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가 그 멘탈 관리를 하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덕목은 배당에 욕심을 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배당은 제가 육백만 원이었습니다. 제 이게 지금 종합소득세인데요. 이게 좀 육백만 원 지금 배당이 들어왔죠. 이십 년도에. 근데 이십일 년도에는 배당이 삼천백만 원 들어왔습니다. 배당이 급격히 올랐죠. 이십이 년도에 배당은 저는 오천만 원 정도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십 년, 십 년 뒤에는 놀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주식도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고요. 저는 목표가 육십 세 이후는 배당이 일억이 목표입니다. 이것만 하면 저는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배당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배당 투자를 관심을 가져라는 뜻입니다. 이십일 년 배당인데요. 사월 달에 나왔죠. 삼천백만 원 정도. 물론 세금을 안 띄고인데요. 세금 띄고 이렇게 하면 뭐 배당은 사실 크지 않습니다. 물론 저분, 저는 자산이 많이 커졌고요. 물론 저도 육 년 전에 이천만 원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은 그러나 배당이 삼천만 원씩 들어오고 앞으로 한 삼 년, 오 년 버티면 더 큰 배당을 받겠죠. 그러면서 더 안정되겠죠. 물론 구독자분들은 저보다 돈이나 자본은 자산은 나보다 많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도 이천만 원 갖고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배당이 점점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요. 잔잔히 천천히 자산을 키워나가세요. 현업에서 열심히 사업을 하시고 노동을 하셔 근금자를 벌어 계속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점점 자산은 늘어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겠는데요. 주식 투자는 꾸준함을 가지자. 한결같이 부지런하게 끈기가 있게. 이 얘기는 뭐냐면 주식을 하면서 삼 년 동안 오 년 동안 포기하지 마십시오. 저는 삼 년 오 년 계속 버텼고요. 삼 년 오 년 하다 보면 실력도 늘고 그리고 계속 버티면은 주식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일 년, 이 년, 삼 년 빠졌다고 실망하지 마시고요. 계속 주식을 사모아서 배당도 받으시고 버티다 보면 주식의 이치도 알고 주식의 수익도 올라오고 큰 성공을 할 겁니다. 그러니 단기적으로 악재가 와서 폭락을 한다고 해서 스트레스는 받지만 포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과 꾸준함, 포기하지 않는 마인드만 있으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화이팅 하십시다. 화이팅!